이 남성의 이름은 나가시마 야스히로. 1978년 7월 26일 출생인 그는 도치기현 시모츠케시 출신으로 부모님과 누나와 함께 살던 평범한 청년이었습니다. 그는 근무 태도도 진지했고 배구나 스키, 테니스 등 스포츠를 즐기는 것은 물론 영화나 미술 감상 등등 굉장히 다양한 취미를 가진 인물로 전문대학 졸업 후 병원에서 3년 정도 준간호사로 일하며 정간호사를 목표로 하는 동시에 평범하게 연애도 즐기던 아무런 문제가 없는 사람이었습니다. 2002년 4월 30일까지는 말이죠. 실종 전날인 2002년 4월 29일, 당시 나가시마 씨의 부모님은 아들이 뭔가를 읽는 모습을 목격하는데요. 아들은 평소부터 이직을 하고 싶다 라는 말을 종종 하곤 했고 당시 그가 읽던 것도 구인정보지였다고 합니다. 그리고 다음 날인 2002년 4월 30일, 이날 저녁 나가시마 씨는 저녁 7시쯤 어머니에게 이런 말을 합니다. 빌린 비디오 돌려주고 올 거야. 저녁은 갔다 와서 먹을게. 지금이야 인터넷으로 영화나 드라마를 구매해 볼 수 있지만 2002년 당시까지만 해도 비디오로 시청하는 것이 일반적이었죠. 아무튼 그는 어머니에게 이런 말을 했으면서 정작 밖으로 나가지는 않았다고 하는데요. 이윽고 저녁 8시 무렵 당시 그는 누군가와 즐거운 듯 통화를 했다고 합니다. 이때 나가시마 씨의 옆방엔 아버지가 있었고 대화 내용을 잘 알 수는 없었지만 아들이 기쁜 듯한 목소리로 지금 당장 갈게 라는 말을 하는 것을 듣게 됩니다. 이후 나가시마 씨는 집을 나섰고 이를 마지막으로 모습을 감추게 됩니다. 여기까지가 실종 사건에 대한 개요인데요. 여기서부터는 의문점과 더불어 사건 이후 발생한 기묘한 일들에 대해 다뤄보겠습니다. 사실 이 사건엔 정말 의문점이 한두 개가 아닙니다. 먼저 가족이 아들의 실종신고를 제출한 것은 실종으로부터 일주일이 지난 2002년 5월 7일이었는데요. 왜 일주일이라는 기간이 지나고 나서야 신고를 한 것인지는 밝혀지지 않았지만 그가 실종된 기간은 일본의 장기 연휴 골든위크 기간이었기에 아들이 아무 말 없이 훌쩍 여행을 갔다고 생각했던 것일지도 모르죠. 다만 그렇다고는 해도 직장에서도 무단결근했다고 연락이 왔을 것이고 무엇보다 비디오를 돌려주고 오겠다, 갔다 와서 저녁을 먹겠다 라고 말한 아들이 모습을 감춘 지 며칠이 지나도록 신고를 안 한다는 게 개인적으로는 정말 이해가 가지 않네요. 아무튼 경찰 수사로 공개된 일부 정보에 따르면 나가시마 씨는 실종 다음 날인 5월 1일 본인의 휴대전화로 03-5300으로 시작하는 곳에 전화를 걸었던 이력이 남아있었다고 합니다. 이 03이라는 지역번호는 일본에서 도쿄를 의미하는데요. 다만 도쿄의 정확히 어느 지역인지 그리고 이 번호가 어디였는지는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애초에 본인의 휴대전화 이력이 남아있다고 해도 이 전화를 본인이 걸었다고 결론 지을 수 없으며 반대로 범인이 수사에 혼란을 주기 위해 저질렀을 가능성도 배제할 수 없죠.
아무튼 그의 실종으로부터 약 보름 정도가 지난 5월 15일 나가시마 씨의 집에 한 통의 전화가 걸려옵니다. 당시 전화를 받은 것은 어머니로 수화기를 들자 상대방은 아무 말도 하지 않았다고 하는데요. 그녀는 너 야스히로니? 빨리 돌아와 라는 말을 했지만 상대는 그냥 전화를 뚝 끊어버렸다고 합니다. 이후로 그의 실종에 관한 수사는 전혀 진전이 없었지만 5개월 정도 지난 10월 4일 이 사건에서 가장 미스터리한 일이 발생합니다. 이날 자신을 동사무소 직원이라고 밝힌 한 남성이 나가시마 씨 같은 사람이 병원에 입원했어요 라며 가족들에게 전화를 걸었던 것이죠. 당시 전화를 받은 것은 나가시마 씨의 누나였고 그녀는 어디 병원인데요? 연락처 좀 알려주세요 라고 대답, 직원이 불러주는 전화번호를 메모했다고 합니다. 전화를 끄는 누나는 즉시 메모한 번호로 다시 전화를 걸었는데요. 병원 측은 바로 연락드리겠습니다 라며 일단 전화를 끊었다고 합니다. 이후 그녀는 연락을 기다렸지만 어째서인지 30분이 지나도록 병원에서 아무런 연락이 없었기에 결국 참다 못해 다시 전화를 걸었다고 합니다. 그런데 수화기에서 들려온 목소리는
おかけになった電話番号は現在使われておりません。恐れ入りますが、番号をお確かめになっておかけ直しください。
라는 음성 메시지였죠. 실종 이후 나가시마 씨에 대한 수사는 여전히 진전이 없었기에 결국 가족들은 제 채널에서도 몇 번 다룬 적이 있었던 일본판 그것이 알고 싶다, 기적의 문, TV의 힘이라는 방송에 의뢰를 했고 방송에선 약 5회 정도에 걸쳐 이 실종 사건에 대해 다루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TV를 본 시청자들에게 여러 목격 정보가 쇄도했다고 하는데요. 이 중 굉장히 신빙성이 있는 정보가 하나 있었습니다. 실종 전 나가시마 씨는 한 남성과 굉장히 친했던 것 같다는 제보였죠. 제보자에 따르면 이 남성은 나가시마 씨가 실종되기 전에 함께 파친코를 즐기거나 목욕탕도 가는 등 무척 사이가 좋아 보였다고 합니다. 방송국 측은 이 남성의 몽타주를 작성해 보도했고 그 결과 해당 남성을 찾아낼 수 있었지만 이 인물은 나가시마 씨의 배구 동료로 사건과는 전혀 관계가 없었다고 합니다. 즉, 실종 당일 나가시마 씨가 지금 당장 갈게 라고 전화했던 사람과는 다른 인물이었던 것이죠. 한편 방송국에는 그를 목격했다는 수많은 제보도 함께 들어왔는데요. 이 목격 정보들은 대부분 사이타마시에서 비슷한 사람을 봤다 라는 내용이었다고 합니다. 792개나 있는 일본의 시중 한 장소에서만 집중적으로 목격 정보가 있었다는 것은 본인이거나 정말 닮은 사람이 있었을 가능성이 높아 보이죠. 하지만 결국 방송국의 힘으로도 이 사건은 해결되지 않았고 나가시마 씨의 행방은 지금도 묘연한 상태입니다.
여기서부터는 다양한 가설과 의문점들을 다뤄볼까 합니다. 우선 나가시마 씨는 실종 당시 23세로 168cm의 키에 67kg, 얼굴에 점이 많고 비염이 심했다고 합니다. 또한 시력이 나빠서 안경이나 렌즈를 착용했다고 하는데요. 나가시마 씨의 실종은 크게 세 가지 가설로 나눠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자발적인 실종인데요. 일본에는 실제로 자발적인 실종이 굉장히 많기도 하고 무엇보다 나가시마 씨가 실종 전 이직을 하고 싶다는 말을 했기에 본인의 직업에 불만이 있었고 일상의 지겨움을 느껴 스스로 모습을 감췄다는 가설이죠. 또한 사이타마에서 비슷한 사람을 봤다는 제보가 방송국에 쇄도했던 점도 이 가설을 뒷받침하는 근거라 볼 수 있습니다. 다만 나가시마 씨는 운전면허가 있었고 이 면허는 2003년 갱신 예정이었으나 기록을 조회해보면 그의 면허가 갱신된 이력은 없었다고 합니다. 물론 자동차가 필요 없는 삶을 산다면 가능하겠지만요. 또한 가출할 사람이 굳이 비디오를 반납하고 집에서 저녁을 먹겠다는 말을 할 필요가 있었을까요? 두 번째는 범죄 피해설입니다. 비디오를 반납하고 집에서 저녁을 먹겠다고 말한 점, 친구에게 지금 당장 갈게 라고 말했던 점으로 볼 때 그가 비디오를 반납한 뒤 친구와 합류하러 이동하던 도중 누군가에게 납치 및 살해당한 것이 아닌가 하는 가설입니다. 실종 다음 날 그의 휴대전화로 도쿄에 전화를 건 이력이 남아있던 것은 어쩌면 범인이 수사에 혼란을 주기 위해 그를 살해한 후 휴대전화를 멋대로 조작한 것이 아닌가 하는 이야기죠. 다만 이 가설은 심증은 있으나 가설을 뒷받침하는 근거는 부족한 편입니다. 세 번째는 북한 납치설입니다. 여러 납북 사건을 보면 가족이 북한으로 납치된 사람들에겐 한 가지 공통점이 있습니다. 바로 무언전화인데요. 이 사건 역시도 어머니가 수화기를 들자 상대가 아무 말도 하지 않은 채 전화를 끊었던 점으로 볼 때 나가시마 씨는 사실 북한에 납치된 것이 아니냐 하는 가설입니다. 지금 바로 갈게 라고 대답했던 것도 어쩌면 의도적으로 그에게 접근했던 북한 공작원에게 했던 말이 아니었을까 하는 이야기죠. 다만 이 가설엔 몇 가지 문제가 있습니다. 먼저 그가 실종된 2002년은 코이즈미 당시 총리가 북한에 방문해 김정일과 회담을 가졌고 김정일은 일본인 납치를 인정 및 사과하며 납북자를 일시적으로 귀국시킨 일이 있던 해인데요. 윗선에서 저런 회담과 절차가 진행되는 와중에 정간호사도 아닌 준간호사를 납치해 얻는 이득이 있었을까요? 또한 탈북자나 망명자, 공작원 등은 북한에서 실종자를 목격했다라는 증언을 하곤 하지만 정작 이 나가시마 씨를 목격했다는 정보는 전혀 없었다고 하네요.
마지막으로 집에 걸려온 이상한 전화에 대해 다뤄볼까 합니다. 처음 어머니가 받았던 무언전화의 경우엔 범인이 몸값 요구 등을 위해 걸었을 것이다 라는 이야기도 있지만 정말 몸값 요구가 목적이었다면 다시 전화를 걸었을 텐데 비슷한 패턴의 전화가 없었던 점을 보면 개인적으로는 누군가가 잘못 걸었던 게 아닐까 싶습니다. 다만 누나가 받았던 두 번째 전화는 정말 미스터리한데요. 먼저 상식적으로 생각해 볼 때 나가시마 씨가 진짜 병원에 실려갔다면 병원 쪽에서 전화를 걸지 동사무소에서 전화를 걸 리가 없습니다. 또한 누나가 기다렸던 30분 동안 번호를 해제한 다음 없는 번호로 만들어버리는 것도 절차상 쉬워 보이진 않는데요. 무엇보다 이런 짓을 해서 얻는 이득이 대체 무엇일까 생각해보면 어쩌면 악질적인 장난을 즐기는 누군가의 수작이 아니었을까 추측해봅니다. 지금 거신 번호는 없는 번호라는 음성 메시지도 녹음된 테이프를 재생한다면 불가능한 일은 아니죠. 이렇듯 여러 가설과 의문점이 많은 사건이지만 경찰이 공개한 수사 정보가 너무도 제한적이기에 22년이 지난 지금도 그의 행방은 묘연한 상태입니다. 현재 나가시마 씨는 납북 피해자 명단에 올라와 있지만 과연 그는 정말 납북된 것일까요? 이번 영상 어떻게 보셨는지요? 실종자분이 부디 무사히 가족들의 품으로 돌아오기를 바라며 영상을 마칩니다. 괴미사였습니다.